명명이와 저녁 식사 대작전!
태태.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우리는 지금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소개할 친구가 하나 더 있어요. 짜잔! 우리 집에 새 식구가 들어왔답니다. 하하.
얘는 귤 일, 얘는 귤 이, 얘는 귤 삼, 얘는 귤 사, 얘는 귤 오, 얘는 귤 육, 얘는 귤 칠.
어, 어.
총 일곱 마리예요. 저희가 키우는 애완, 애완귤이에요, 애완귤.
<laughs> 사실, 사실 저는 이 책상을 말한 건데 <laughs> 그리고 지금 돈가스 쿠키 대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탄 게 아니고 적당히 잘 익은 모습이랍니다. 이걸로 이렇게 연주도 할 수 있어요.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자, 일단 이렇게 맛있는 저녁을 준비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 이것은 무슨 돈가스인지 아세요? 이것은 형돈이의 도니도니 돈가스라는 돈가스예요. 이 친구는 지금 뜨거운 기름에서 목욕을 하고 있어요. 음, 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니? 음, 제 반을 뒤집어 볼까요? 음, <laughs> 정말 맛있는 빛깔을 내뿜고 있죠? 전 이게 다 익었는지 너무 궁금한데 한번 잘라볼까요? 짠. 어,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오! 아, 여러분이 고구마가 이렇게 고구마가 치즈? 음, 이것은 돈가스가 기분이 좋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 친구를 구출해야겠어요. 이제 불을 끄고 가스라이터를 잠그고 한번 꺼내볼게요. 어, 김이 모락모락 나는 돈가스 완성. 와, 계란이 열심히 익고 있어요.
우와, 요리를 하고 나니 집에 구름이 생겼어요.
에이에스엠알 시작할게요.
짠, 따뜻한 밥과 현지가 만들어준 계란 장조림, 태연이네 어머님표 김장김치, 계란 후라이, 돈가스, 김, 그리고 태태. 우리는 짠!
맥주 에이에스엠알 할 거예요. 자, 소리를 들어보세요.
우와, 맛있는 필라이트 맥주를 호가든 잔에 꼴꼴꼴꼴꼴꼴꼴꼴 꼴꼴꼴꼴꼴꼴꼴꼴꼴 이러면
아, 거품이 너무 많다.
<laughs> 얘네는 후식들과 맛있는 케찹. 이제 점심 식사를, 아, 저녁 식사를 한번 해볼게요. 안녕. 명명이와 저녁 식사를 무사히 마치고 잠자리에 들었답니다.
태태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안녕.